대한민국 경제 리더들의 숨은 이야기, 성공 전략을 분석해온 후이즈가 100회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후이즈에서는 조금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대한민국 1세대 창업가들, 그들이라면 지금의 우리 경제를 어떻게 바라볼까? 이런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경제는 유례없는 복합 위기에 직면해 있죠. 미국발 관세 전쟁으로 인해 주력 수출 산업은 직격탄을 맞았고요. 중국의 거센 추격에 경기 침체까지 더해지면서 한국 경제는 1% 저성장에 갇혀 있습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창업 1세대들에게 주목하는 이유, 바로 그들의 기업가 정신에서 위기 극복의 해법, 돌파구를 찾아보기 위해서인데요. 이병철 삼성 창업주는 모두가 안 될 거라고 했던 반도체 산업의 후발주자로 뛰어들어 세계 1위의 초석을 다졌고요. 이봐, 해봤어? 이 한마디로 상징되는 현대 정주영 창업주는 불가능을 이겨낸 도전 정신으로 K조선, K자동차 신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글로벌 가전 배터리 기업으로 성장한 LG 역시 구인회 창업주의 개척 정신과 R&D 뚝심이 그 근간이 됐는데요. 한국 대표 기업을 일궈낸 이들 창업주는 전쟁의 폐허 위에서 그야말로 맨주먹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한 인물들이죠. 과연 이들이라면 지금의 한국 경제 위기를 어떻게 돌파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리더십에서 어떤 생존 전략을 얻을 수 있을까요? 후이즈 100회 특집, 오늘은 재계 대표 기업을 일군 기업인들에게서 위기 돌파의 혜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이병철 창업주는 1938년에 세운 삼성상회를 시작으로 설탕과 모직, 전자와 석유화학, 첨단 반도체까지 한국 산업사의 전환을 주도하면서 거대 기업 삼성을 일궜죠. 특히 이병철 창업주는 진출했던 거의 모든 사업에서 1등을 차지하면서 초일류 삼성의 기틀을 다진 인물이기도 한데요. 그 핵심 비결은 인재 경영이었습니다. 이병철 창업주는 기업은 사람이다 라는 경영 철학을 제1의 원칙으로 삼았고요. 내 일생의 80%는 인재를 모으고 육성하는 데 시간을 보냈다. 이렇게 밝혔을 정도인데요. 이병철 창업주의 경영 철학이 빛을 발한 게 바로 반도체 사업입니다. 이병철 창업주는 나이 73세이던 1983년 후발주자로서 반도체 사업에 뛰어들었죠. 당시 미국 인텔은 이병철 창업주를 과대망상증 환자라고 비웃었고요. 삼성 내부에서도 막대한 돈이 들어가는 반도체 사업을 하다가 삼성이 망할 거라는 반대가 상당했는데요. 이런 우려를 정면 돌파한 전략이 인재 영입. 이병철 창업주는 미국 반도체 기업에서 일하고 있던 석학들을 직접 영입했는데요. 삼성 사장단 월급이 100만 원이던 시절 400에서 500만 원의 월급과 아파트까지 제공한 건 기본. 한국행을 망설이던 이들을 이 한마디로 설득합니다. 내 나이 70이 넘어 반도체를 한다는 게 돈 때문인 것 같냐. 반도체는 모든 산업의 기초이고 지금 반도체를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
이렇게 영입된 대표적인 인재가 이일복, 이상준 박사, 그리고 소문난 천재였던 진대제 전 정통부 장관이고요. 이들을 중심으로 초격차 기술 확보에 돌입한 삼성은 6개월 만에 64킬로비트 디램을 개발한 데 이어 1992년 세계 디램 시장 점유율 1위라는 쾌거를 올립니다. 하지만 지금의 삼성을 보면요. 인재 제일이라는 모토가 참 무색한 상황입니다. 이재용 회장 역시 쟁쟁한 빅테크 출신의 인재를 적극 영입하고 있지만요. 대부분이 3, 4년 안에 짐을 싸서 삼성을 떠난다고 하죠. 전문가들은 믿고 맡기는 리더십의 차이를 지적합니다. 이병철 창업주는 의심되는 사람은 쓰지 않고 일단 썼으면 대담하게 일을 맡겨야 한다는 철칙을 바탕으로 대폭 권한을 위임하고 자율경영을 보장했죠. 하지만 지금의 삼성에서는 장기적으로 필요한 제안을 해도 리스크 부담, 재무적인 판단으로 인해 가로막히는 일이 빈번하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믿고 맡겨주는 조직 문화가 없다면 아무리 훌륭한 인재라도 빛을 내기가 어렵죠. AI 패권 경쟁 시대, 비단 삼성뿐 아니라 우리 기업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핵심 인재를 확보하고 육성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의 이병철 창업주라면 이런 조언을 하지 않았을까요? 기본으로 돌아가 사람부터 챙기고 사람을 키워라. 기술 혁신도 사업의 성패도 모두 사람에게 달려있다. 현대 정주영 창업주는 소를 판 돈 70원으로 가출을 해서 굴지의 글로벌 기업을 일군 입지전적인 인물이죠. 이봐 해봤어? 해보기나 했어? 이 유명한 어록처럼 정주영 창업주의 키워드는 도전 정신인데요. 특히 울산 조선소 건설에 얽힌 일화는 지금도 회자될 만큼 유명하죠. 1972년 당시 정 창업주는 세계 최대의 조선소를 짓겠다는 일념하에 영국 은행을 찾아가 차관을 요청했지만요. 보기 좋게 거절을 당하자 기발한 아이디어로 상황을 반전시킵니다. 500원짜리 지폐를 꺼내 거북선 사진을 보여주면서 한국은 이미 1500년 전에 철로 거북선을 만든 실적과 두뇌가 있는 나라요. 이렇게 설득해서 받아낸 차관이 세계 1위 조선 강국의 기틀이 된 셈인데요. 사실 정주영 창업주의 도전 정신은 하면 된다는 식의 불도저 마인드가 아니라 위기를 극복하는 특유의 대응 전략에 가깝습니다. 1차 오일 쇼크로 국가부도의 위기까지 몰렸던 당시 중동 진출로 위기를 돌파한 일이 대표적인데요. 정주영 창업주는 20세기 최대 공사로 불리는 사우디 주베일 산업항 공사를 따냈죠. 전 세계 굴지의 건설사들을 제치고 수주를 따낸 조건은 바로 공사기간 단축. 이를 위해 정주영 창업주는 또 한 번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냅니다. 10층 높이 철골 구조물을 울산 조선소에서 제작해서 사우디 공사장까지 바지선으로 옮겨간다는 전략이었죠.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허무맹랑하고 무모해 보이는 제안이었지만요. 현대는 19번의 백길을 오가며 공사기간을 대거 감축했고요. 국가 예산의 절반에 달하는 엄청난 오일머니를 벌어들이며 경제 부흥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결국 핵심은 고정관념의 탈피입니다. 미리 안 된다고 단정해버리는 고정관념, 관습적 사고에서 탈피해야 새로운 해법이 떠오르고 위기를 벗어날 수 있다는 건데요. 아마 정주영 창업주라면 지금의 경제 위기에 대해 이런 조언을 던졌을 것 같습니다. 경제 위기다, 불확실성이다 하지만 책상에 앉아있지만 말고 일단 구두끈 단단히 매고 뛰면서 돌파해라. AI, 로봇, 바이오, 중국이나 미국이 엄청나게 치고 나가고 있지만 일단 부딪혀 궁리하고 끝까지 방법을 모색하다 보면 우리만 할 수 있는 틈새가 보이고 길이 열리지 않겠나? LG 구인회 창업주는 한국 경제 발전의 근간이 된 화학과 전자산업을 개척해낸 선구자적인 기업인이죠. 남들이 미처 안 하는 것을 선택하되 국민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것부터 착수하라. 성공에 머물지 말고 한 단계 더 높은 것, 더 어려운 것에 뛰어들어라. 이런 개척 정신이 일군 대표적인 성과가 전자산업입니다. 1958년 당시 럭키화학은 플라스틱 사업으로 좋은 수익을 올리고 있었지만요. 향후 경쟁사와의 출혈 경쟁이 불가피하고 기술 집약적 업종 개발이 어려울 거라는 선제적인 판단을 하고 전자산업에 뛰어든 건데요. 삼성전자의 설립보다도 11년이나 앞선 일이었으니 미래를 읽는 선구안이 참 대단했다 싶죠. 이후 구인회 창업주는 1959년 최초의 국산 라디오 생산에 이어 국내 최초의 흑백 TV 개발 등 각종 최초 기록을 써가며 글로벌 LG의 기반을 다졌는데요. 이런 성공을 가능케 한 건 바로 R&D에 대한 뚝심이었습니다. 구인회 창업주는 처음 화장품 사업을 시작했던 1950년대부터 연구실을 차려 자체 기술 개발에 주력했다고 하죠. 이 치열했던 R&D의 결과물이 국내 최초의 국산 치약입니다. 구인회 창업주는 치약 시장을 휩쓸고 있던 미제 콜게이트를 따라잡겠다는 일념으로 치약 성분 분석과 제조 노하우 습득에 전념했고요. 구평의 창업주의 동생은 미국의 콜게이트 연구소와 납품업자를 직접 찾아다니며 각종 정보와 지식을 수집했다고 하죠. 부단한 노력 끝에 콜게이트와 거의 똑같은 치약을 개발해냈지만요. 구인회 창업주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버터 먹는 사람과 김치 먹는 사람의 치약은 달라야 한다. 우리 기호에 맞는 제품을 만들어보자. 결국 이렇게 탄생된 우리 입맛에 맞는 럭키 치약은 미제 콜게이트를 몰아내고 국민 치약으로 사랑받게 되는데요. 아마 구인회 창업자라면 지금 이런 메시지를 건네지 않을까요? 관세 장벽, 자국 우선주의에 맞설 수 있는 무기는 오로지 기술 경쟁력이다. 기술 자주권만이 우리가 살 길이니 미래를 내다보고 기술 개발에 매진하자. 세계 대표 기업을 일궈낸 1세대 창업가들은 저마다의 경영 스타일은 달랐지만요. 사업 보국이라는 공통의 신념을 갖고 있었죠. 사업을 일으켜 국민의 굶주린 배를 채우고 달러를 벌어 부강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열정이 한강의 기적을 만든 원동력이기도 한데요.
물론 그들의 업적 뒤에는 명과 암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때와 지금의 경제 상황은 많은 부분이 다릅니다. 하지만 도전과 혁신, 이 공통의 키워드는 지금에도 가장 유효한 위기 돌파의 해법이 될 텐데요. 우리 경제는 지금 도약과 도태, 그 위태로운 임계점에 놓여 있습니다. 부디 우리 기업들이 1세대 창업가들의 행보에서 새로운 혜안을 얻고 혁신과 도전을 통해 또 한 번의 파고를 넘어서길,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낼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